스팀에서 6월 현재 가장 뜨거운 게임 top 11, 전 세계 게이머들의 지갑을 열게 만든 게임들을 11위부터 1위까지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11위는 클레르 옵스키르 33 원정대입니다. 예술이 전쟁을 만났다. 마치 그림책을 찍고 나온 듯한 비주얼에 턴제 RPG와 리듬 액션이 혼합된 독특한 전투 시스템. 각각의 원정대원들이 지닌 비극적인 과거와 폐허 속 유럽풍 세계관이 뇌리에 박힙니다. 신선한 전투, 고풍스러운 감성, 그리고 artwork에 목숨 건 개발자의 혼이 인기 비결이랍니다. 10위는 림버스 컴퍼니입니다. 정신이 나갈 것 같은데 이게 또 손에서 안 놔져. 정신병동급 스토리와 철학적인 설정, 그리고 미쳐버릴 만큼 중독성 있는 전략 전투. 책을 모으고 죄인을 굴리는 시스템이 어딘가 괴기하면서도 매력적이죠. 미쳤다 싶을 때 당신은 이미 이 게임의 포로입니다. 9위는 델타룬입니다. 토비 폭스가 돌아왔다. 그리고 이번엔 더 깊다. 언더테일의 후속작, 여전히 유쾌하지만 이번엔 훨씬 더 묵직하고 신비롭습니다. 챕터 1, 2만으로도 전 세계 팬덤이 폭발. 기억에 남는 캐릭터, 선택이 바꾸는 이야기, 그리고 뚝배기 깨는 OST까지. 진심, 나올 때까지 기다린 보람이 있었죠. 8위는 엘든링 밤의 통치자입니다. 엘든링이 다시 돌아왔다. 그리고 이번엔 더 잔혹하다. 프롬소프트웨어의 야심작 확장팩. 어둠의 왕국을 배경으로 기존보다 더 고통스럽고 더 아름다운 보스전들이 기다립니다. 새로운 무기, 새로운 전설, 그리고 말 안 듣는 말 토렌트까지 다시 소환. 엘든링 팬이라면 의무입니다. 7위는 이터널 리턴입니다. 배틀로얄과 MOBA의 완벽한 결혼식, 한국이 만든 독보적인 생존 게임, 쉴 틈 없이 변하는 메타와 다양한 캐릭터 조합. 이번 시즌 대규모 업데이트로 신규 캐릭터와 랭크 시스템이 재정비되면서 국내외에서 다시 불타오르는 중. 친구들과 파티 조합 맞출 때 이 맛이 또 있죠? 6위는 원스 휴먼입니다. 당신은 인간입니까? 아니면 그 너머입니까? 미래의 디스토피아, 외계 오염 생물과 싸우며 생존하고 탐험하는 멀티플레이 서바이벌. 오픈 월드 좀비, 미지의 생명체, 건설과 전투까지 디테일한 커스터마이징과 무기 시스템, 그리고 팀 기반의 전술이 게이머들 마음을 훔쳤습니다. 이거 진짜 데이즈곤 이후 제대로 된 포스트 아포칼립스예요. 5위는 라이즈 오브 피, 오버추어입니다. 거짓말을 할수록 강해진다? 피노키오가 다크소울아? 한국산 소울라이크의 정점이었던 라이즈 오브 피의 확장팩이자 프리퀄입니다. 더 젊은 피노키오와 더 잔혹한 진실, 기계와 인간의 경계를 묻는 심오한 스토리와 더 타이트하고 미친 전투 감각? 소울라이크 팬들에겐 축제 같은 확장팩입니다. 4위는 카운터 스트라이크 2입니다. 전설은 죽지 않는다. 단지 리스폰할 뿐. 최신 엔진으로 갈아입은 전설의 FPS죠. 더 깔끔해진 그래픽, 향상된 물리 엔진, 그리고 여전히 심장 쫄깃한 랭크전. e스포츠의 중심축이 다시 CS2로 돌아왔습니다. 고인물 걱정 마세요. CS는 언제나 한 발 잘 쏘는 자가 이깁니다.
3위는 라이즈 오브 피입니다. 동화는 끝났고 악몽이 시작됐다. 2023년 화제작이었던 이 게임이 지속적인 업데이트와 세일로 다시 판매 상위권으로 복귀했습니다. 기괴한 인형들의 도시 크라트를 누비며 피노키오가 진짜 인간이 되기 위해 싸우는 이야기. 그래픽, 스토리, 전투의 삼박자가 완벽하죠. 다크소울의 분위기를 사랑했다면 이건 필수입니다. 2위는 PUBG 배틀그라운드입니다. 끝날 줄 알았죠? 천만에요. Free to play 이후로 꾸준히 살아남은 배틀로얄의 원조가 다시 떡상했습니다. 국제대회, 신규 맵 오로라가 추가되었고 배틀패스의 파격 보상 덕분에 유저 수, 스트리머 수가 전부 폭증했습니다. 한 번 더 치킨 먹으러 다들 복귀 중입니다. 1위는 스텔라 블레이드입니다. 미래는 그녀에게 달렸다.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그래픽, 손맛 터지는 전투, 그리고 감정을 자극하는 디스토피아 서사. 이브라는 캐릭터의 매력과 세계를 구하기 위한 처절한 여정이 국내외에서 모두 통했습니다. 비주얼과 깊이를 모두 잡은 2025년 상반기 최고의 액션 어드벤처 스텔라 블레이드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게임이 가장 끌리셨나요? 당신의 게임 취향은 어디쯤 있나요? 구독, 좋아요 누르고 다음번 핫한 순위도 함께 확인하세요. 오늘도 게임 달려, 달려, 달려!